안녕하세요. 채다은 변호사입니다. 저희 사무실에도 금융기관을 사칭한 곳에서 현금 인출책 아르바이트를 좀 해달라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현금 인출책 혹은 현금 전달책, 현금을 받아서 다른 물건을 사서 그 물건을 전달하거나 이런 식의 아르바이트를 하다가 보이스피싱 관련된 범죄로 피의자 조사를 받거나 혹은 재판을 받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. 한 분은 본인이 이제 채권 추심하는 업체라고 생각을 해서 채무자한테 가서 돈을 받은 다음에 그거를 이제 보이스피싱의 이제 조직원에게 전달을 하거나, 아니면 한 분은 현금을 어디다 갖다 놓은 게 우리 의료기기 회사에 사용요금을 거기다가 놓고 갔다고 하니까 가서 현금 좀 가져와 이런 식으로 시키는 경우도 있었고, 또 한 분은 요새 금 거래나 롤렉스 시계 같은 거를 사러 내가 나가기가 너무 불편한 사람들이 있으니까 대신 사다 주는 아르바이트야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현금을 내 통장으로 받은 다음에 그거를 금거래소나 이런 식의 이체를 하거나 혹은 금은방에 가서 금을 산 다음에 해당 금을 조직원에게 넘겨주는 이런 일을 한 분들이 많단 말이에요. 본인들은 그게 정당한 사람들이다. 내가 지금 너무 바빠서 금 거래를 지금 금을 너무 투자하고 싶은데 가서 살 시간이 없으니 네가 좀 사다 다오. 내가 그 정당한 권리자인 거야 라는 식으로 이제 가져갔다는 건데, 최근에는 이런 식으로 아르바이트, 내가 이 조직원들의 어떤 이런 기망행위나 이런 걸 전혀 알지 못했다는 주장을 하면서 무죄 판결을 받는 경우들도 적지 않아요. 근데 문제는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. 뭐냐면 내가 이런 아르바이트를 했다가 범죄 연루가 됐어. 그러면 결국 잡히는 건 나밖에 없다 보니까 피해자가 결국은 피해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 대상인 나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10만 원 받고 아르바이트를 했는데 피해자는 2천만 원의 손해가 났대. 그러면 나한테 2천만 원을 내놓으라고 하는 거예요. 나는 그거를 어떤 놈인지 모르는 애한테 이제 다 줘버려가지고 지금 10만 원밖에 없고 나는 그게 정당한 아르바이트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이런 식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. 그러면 내가 그 피해 보상을 해달라는 그거에 이제 압박에 시달릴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런 문제가 있죠. 그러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합의를 하려고 노력을 해도 피해자는 자꾸 그 현금 전달책이었던 피의자한테 돈을 달라, 전액을 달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되니까 굉장히 좀 고통스러운 상황이 좀 연출되게 됩니다. 정작 실질적으로 수익을 얻은 조직원들은 그런 책임을 면하고 도망을 다니게 되고 약간 그런 식이 됩니다. 그다음 두 번째로 또 큰 문제가 뭐냐면 사건이 하나인 경우가 없어요. 저희 사무실에도 최소 3개에서부터 많은 거는 열 몇 개까지 있는데 아르바이트를 갔다 오래. 예, 알겠습니다. 여기에 가서 한번 해결하고, 저녁에 또 한번 갔다 오라고 해서 어디 가서 한번 하고, 그럼 벌써 2개가 되지. 그리고 오늘은 가능하신가요? 이래가지고 또 갔다 오고 갔다 오고 이런 식으로 몇 번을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계속 그게 반복이 되다가 점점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유튜브나 네이버를 검색했더니 이런 보이스피싱 유형이 있대 라고 해서 자수한 경우도 있고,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저희 의뢰인 중에 한 분이 사건이 7개예요. 근데 그 7개가 관할이 다 어떻게 됐냐면 피해자가 신고한 주소지 이런 식으로 돼서 경기 남부 갔다가 뭐 의정부 갔다가 뭐 서울 뭐 서대문 갔다가 뭐 부산 갔다가 제주도 갔다가 막 이렇게 돼야 되는 경우들이 생긴단 말이에요. 조사를 그렇게 다 가서 받고, 물론 그게 이제 공조를 하면서 서울에서 조사를 받거나 하는 경우도 있지만 적어도 경기도나 서울은 직접 오라고 하니까 경기도 일대를 돌 수도 있어요. 조사를 받으려고. 근데 그게 또 사건 번호가 다 달라. 그러면은 내가 변호사를 선임을 해서 우리 변호인이 그 사건을 좀 병합을 시켜달라. 한 번에 내가 재판을 받을 수 있게 해달라. 이런 식으로 얘기를 계속 해야 되는데, 문제는 처음 발각된 사건이 이미 기소가 돼서 재판이 진행 중인데 새로운 사건이 발견돼서 경찰 조사가 이제 시작이 된다거나 또 경찰 조사를 받아서 검찰까지 넘어왔어. 그랬더니 또 새로 발견되고 또 새로 발견되고 화수분처럼 계속 사건이 튀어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내가 아르바이트를 했다, 나 그거 한 2, 3일밖에 안 되는데 라고 한다고 해서 이 사건이 단순해지느냐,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여기저기서 생각지도 못한 사건들이 막 터져 나오니까 재판은 계속 홀드를 시켜놓고 계속 이런 문제들이 생겨요. 그래서 변호인 입장에서도 보이스피싱 현금 인출책으로 여러 번 하신 분들은 변호를 하기가 참 어려운 게, 이런 분들이 정말 10만 원 받자고 아르바이트를 하신 분들이니까 변호사를 제대로 선임할 만큼 경제적 능력이 없는 경우들이 있는데, 그런 경우임에도 불구하고 사건 개수는 또 엄청 많아서 변호인 입장에서 이거를 정말 도와드리는 정도의 노력을 들여가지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한단 말이에요. 그리고 이런 거에 연루가 된 경우에는 혼자서 그 많은 사건들을 컨트롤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변호사를 선임해서 하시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. 근데 이제 문제는 비용이겠죠. 여튼 그런 부분을 잘 따져보셔서 애초에 현금 거래는 불법 자금일 가능성이 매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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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아요. 세상에 요새 누가 현금 거래를 합니까? 특히 무슨 어디에 내가 채무를 변제한다거나 하면 내가 당당한 돈이면 당연히 계좌이체를 해서 증거를 남기려고 하지 왜 현금으로 갖다 주세요라고 하겠어요. 그런 걸 기본적으로 의심을 하셔야 되고, 이렇게 보이스피싱 현금 인출책에 연루되시는 분들이 기본적으로 경제 개념이 좀 없는 젊은 청년들이거나 아니면은 뭐 나이가 많으신 분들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항상 이게 문제가 없는지, 내가 어떤 아르바이트를 하게 됐다, 현금과 관련된 일이다 라고 한다면 주변 분들에게 물어보거나 좀 의심을 하시면서 조심스러운 행동을 가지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.